안녕하세요. 스타FS의 김민국입니다. 서정우, 이선호 선수랑 같이 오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 조립형 미니 골대고요.
우리도 처음 쓰는 거라 잘 몰라요.
뭐 사실 지금 혼자서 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둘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되게 간단해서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벌써 골대 설치가 다 완료됐죠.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은 좀 너무 얇아서 튼튼하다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이 제품 같은 건 보기에도 되게 단단하고 좀 슈팅을 세게 쳤을 때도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
선영은 선수고.
나도 말하고 나서 지금 계속 헷갈려.
여기선 선수죠.
네. 골대 움직이면 안 돼. 너무 세게 차.